일반적으로 투석실에서 간호사들이 천자할 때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하나는 roof ladder라는 방법인데요. 사다리의 위치처럼 위아래를 부위별로 천자를 하는 겁니다. 두 번째 사용하는 방법은 area를 두고 들어가는 곳과 나가는 곳을 정해놓고 그 부위 주위만 천자하는 거죠. 세 번째 방법은 buttonhole이라는 방법입니다. 말 그대로 하나의 버튼에 구멍을 계속 넣는 것 같은 거죠. 근데 같은 곳을 찌르다 보니까 그곳이 피부가 다 딱딱해져 가지고 웬만큼 찔러 가지고는 통증이 없어집니다. 실질적으로 그 혈관은 계속적인 천자에 의해서 거의 다 망가지는 거죠. 그래서 저희는 가능하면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환자분들이나 간호사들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투석실에서 가장 중요한 팁을 말씀드리자면